아, 힘들어. 됐어, 오십 초만 해.
오십 초야?
어,
오십 초밖에 안 했어?
어, 이 언니 잘 나온다?
사진 좀 줘봐. 나도 좀 보게. 내 핸드폰 어디 갔나.
화질이 좋아.
어, 언니 거 좀 보여, 나한테 보내줘.
아, 근데 이거 저기 뭐 저거야. 유튜브야. 실시간으로 보내주는 거.
어?
아, 그래?
누구한테?
자기 거에다 했구나.
그냥 뭐지?
이런 거 해?
네, 이거 잘해요.
잘 보는 잘 보,
막
어,
보, 보고 싶은 사람들
올리더라고. 자기가 막 찍어가지고 올리더라고. 그러다가 인기 끄면은 뭐
이거를 보내줄게 이거를.
그치.
어, 그래.
이십칠만 되면 이십만만 넘으면 또 들어오지, 이렇게 조금씩.
영상을 아예 보내줄게.
돈 들어오지.
어?
그 돈 받아?
한 사람이 들어왔어.
누가?
몰라.
모르지, 누가 들어와.
어, 잠깐만 나갔다.
나갔다.
금방. <laughs> 금방 나갔어. 들어왔다 했는데 나갔어. 이게 뭐지? 원하는 사람 있으면 들어와서 보여.
우리 영희 누나 좋아놨다. 아주 <laughs> 난리야.
아, 이게, 이게 더워도 힘들고, 너무 추워도 딱 좋네, 날씨.
아, 이게 지금 딱 좋아. 맞아.
근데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.
어, 모기,
지금 조금 한 두세 달 지나면 날아다니는 것도 많고 깔끔하네.
모기도 있고, 뭐. 이것도 더워서도 못해. 불멍도.
맞아. 더워서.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이번 또 이게 에스엔에스 하시는구나.
그것만 못한다니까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과 불멍을 하는 시간입니다.
노래가 완전 엉망으로 부른 것처럼. <laughs>
아니, 엉망으로 불렀어. 부른 것처럼 찍은 게 아니라.
야, 그거 없잖아.
뭐?
아까 그거.
있어.
백구십 초 올라야 되잖아.
뭐가 있어?
아까 다리 후달거리면서 찍은 거야.
없는데.
있어. 아니, 없어? 아, 안 올라간 게 있다?
그래, 안 올렸다니까?
아니, 안, 올- 저기 안 올라간 게 있어.
안 올라갔어, 그거는.
어, 대존서.
그거 무슨 노래였지?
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
뭐야?
아, 진짜 불 좋다.
스파 불 받고 있어가지고 좀 이따 들어가셔야 돼.
네. 아니, 저게 안 올라갔지?
오, 우와. 다섯 명,
다섯 명도 왔다고?
여섯 명, 여섯 명. 우와, 대박.
불멍이?
응. 어, 불 되게 좋다.
되게 잘 나온다, 여기보다.
그러니까 더 유튜브라니까.
실제보다. 어. 다 나가 두 명 남았어. 이게 나나 혼자 벌도 보이고.
어.
아니, 맨 마지막에 있는 게 두 개가 올라가.